자, 이번 시간은 팔뼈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의 인체의 팔뼈는 총 육십사 개의 뼈로 구성되어 있죠. 육십사 개인데 한쪽에 삼십이 개씩 해서 총 육십사 개의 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럼 팔뼈는 어떻게 나-, 구분되어 있냐 한번 보겠습니다. 팔뼈는 먼저 우리 몸통과 자유 팔뼈를 연결해주는 팔이음뼈라고 해서, 그래서 clavicle인 빗장뼈, 빗장뼈가 이렇게 있고, 그리고 이 뒤쪽, 뒤쪽에 보면 어깨뼈가 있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팔이음뼈라고 해서 shoulder girdle이라고 그러는데요. 그래서 이거 두 개의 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, 자유팔뼈. 자유팔뼈는 이렇게 여기 이제 humerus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. 자, humerus 위팔뼈가 되어 있고요. 아래쪽 팔뼈에는 엄지손가락 쪽, 엄지손가락 바깥쪽에 보면 radius가 있게 되겠습니다. 자, radius가 있게 됐고, 그 안쪽에 보면 ulna. Radius는 노뼈고요. Ulna는 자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자, 다음 손목뼈는, 우리 손목뼈는 총 여덟 개의 손목뼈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몸쪽과 먼쪽이라고 해서 proximal과 distal 이렇게 네 개씩 각각 구분될 수 있는데요. 총 carpal bone에서 여덟 개의 뼈로 구성되어 있고요. 자, 다음은 손목뼈 다음에 이제 손허리뼈, 손허리뼈가 되겠죠. 손허리뼈는 우리가 이제 손 뼈가 다섯 개, 다섯 개로 구성되어 있고요. 다음에는 이제 손가락뼈. 손가락뼈는 자, 손가락의 마디를 보시면, 우리 마디를 보시면 하나, 둘, 셋 이렇게 세 개씩 마디로 구성되어 있죠. 이 마디가 엄지손가락만, 특히 엄지손가락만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삼, 사, 십이, 십삼, 십사 총 열네 개의 손가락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, 오늘 저희가 공부하게 되는 거는 이 팔 이음뼈와 자유팔뼈에 대해서 명칭에 대해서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팔뼈, 팔뼈를 먼저 보시면 우리가 이제 upper, upper limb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, upper limb는 먼저 shoulder girdle, shoulder girdle이라고 해서 팔 이음뼈. 팔 이음뼈에는 뭐가 있어요? Clavicle인 빗장뼈가 이렇게 있죠. Clavicle 빗장뼈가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어깨뼈인 scapula. 네. 그래서 clavicle은 좌우에 있기 때문에 아까 이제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어깨뼈도 마찬가지로 좌우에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게 shoulder girdle이 팔 이음뼈가 되어 있고요. 그다음 자유팔뼈. 자유팔뼈에는 이제 위팔뼈. 위팔뼈라고 해서 우리는 이거를 humerus. Humerus가 이렇게 불러이게 있죠. Humerus는 몇 개의 뼈예요? 네, 양쪽에 하나씩 있기 때문에 두 개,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humerus 다음에, humerus 다음에 있는 게 뭘까요? Radius와 Radius와 ulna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radius는 우리는 여기 radius를 노뼈라고 부르죠. 노뼈, 노뼈도 두 개로 되어 있고 ulna, ulna도 마찬가지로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. 네. 자, radius와 ulna가 그래서 좀 더 내려가면 무슨 뼈가 있죠? 네. 손목뼈가 있습니다. 손목뼈, 우리 손목뼈를 carpal bone, carpal bone에서 한쪽에 여덟 개씩 해서 총 열여섯 개로 구성이 되어 있죠. 자, 손목뼈에서 또 아래로 좀 더 내려가면 이제 손허리뼈. 손허리뼈는 metacarpal bone이라고 하죠. 그래서 다섯 개씩 해서 총 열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손허리뼈 다음에 있는 게 손가락뼈라고 했죠. 손가락뼈는 몇 개의 마디로 되어 있죠? 세 개의 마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 세 개의 구성되어 있지만 엄지손가락만 몇 개요? 두 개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한쪽에 열네 개, 열네 개에서 양쪽에 스물여덟 개의 뼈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여기를 phalanges, phalanges라고 부릅니다. 그래서 우리는 humerus로부터 여기까지를 free bone, free bone이라고 부르죠. 그래서 총, 총 육십사 개의 팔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